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확 바뀐 명륜 진사갈비입니다.
10명 자리 있습니까?
아, 그럼요. 되죠. 들어오세요.
예. 얘들아, 들어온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판은 두 개면 되나요? 아, 네 개. 네, 준비해 드릴게. 예?
야들아, 역할 분담한 거 다 기억하지? 네! 출발!
너 상추 받아라.
예.
선배님 잠시만요.
사장님 여기 샐러드 바에도 음식 진짜 많은데요?
예, 이번에 새로 생겼어요.
대박이다 진짜.
아, 잠깐. 근데 이거 다 드실 수 있으세요? 예, 많이 드셔.
사장님 근데 여기 돈가스랑 제육은 없어요?
없지.
아, 아쉽다.
야야야, 이따 고기를 먹지 와 떡볶이랑 튀김을 먹노.
고기도 이따 먹을 겁니다.
못 먹기만 해봐라. 마마, 그 물수건이야.
아, 가래떡인 줄 알았네. 야, 누가 담았어 여기다가. 아.
자자, 주목.
주목.
그래도 우리 학교가 이번 강릉 단오제 새벽장사 씨름대회에서 우승을 했다, 그자?
네.
자, 너희들이 정말 고생 많았고, 에? 지금처럼만 잘해보자. 자, 그러고 내일 오전에 하기로 했던 삿바 싸움 훈련은 취소다. 자, 그러고 여 고깃집이 1인 가격이 18,900원에 무한리필이야. 부담 갖지 말고 마음껏 배 터질 때까지 최후의 만찬이라고 생각하고 먹어보자!
오늘 고기 얼마나 남았냐?
야, 막내 아까 내가 구울게.
아닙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아, 내가 한다니까.
아니, 진짜 제가 하겠습니다.
내려놓으라고.
고기에 되게 예민하시니까 고기 함부로 손대지 마. 저번에 감독님 고기 태워가지고 하극상했잖아.
아, 그때 저도 자리에 있었는데.
진아야 고기.
예.
그래서 서로 말 안 하는 거야. 오늘 여기 들어오기 전에 뭐 다른 운동이 때문에 약간 높이 뛰게 했어. 너 왜 아파?
아, 높이 못 뛰어가지고.
수염도 잘 어울리긴 해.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뭐 다른 운동 하시다고 들었습니다.
아, 사이클 했었어.
잘 어울리십니다. 이거 왜 간지셨습니까?
나 자전거 새 거가지고 지금 앞바퀴만 남았어. 누가 절단기 끊어왔다니까 그걸.
저도 예전에 자전거 있었는데.
콜라 좀.
예.
네, 씨름할 때는 항상 보통 벗고 해야 됩니다.
당연하지.
병구 선배는 계속 래시가드 입고 왔던데.
병구 선배 왼쪽 벽 이제 함몰이어가지고 또 콤플렉스야. 말하면 안 돼. 그래서 경기 들어가기 전에 저 공기 딱 보면 그때 때리고 들어가잖아. 그래야 좀 약간 쓴대.
아, 그렇게 볼록 튀어나오게.
아, 근데 고기만 먹고 술은 안 드시나?
아, 야들 고등학생이라요.
아, 예, 많이들 먹어요. 예, 예.
갈비고.
아, 양념 제대로네.
안 돼. 익혀 먹어야지.
아, 사장님 불이 너무 약해서 안 익어요.
불 하나 줄게, 불.
아, 빨리 좀 해주세요.
아, 진세야, 고기 좀 먹어.
네, 먹고 있습니다.
아, 너 저번 경기 좀 멋있더라.
아, 감사합니다.
그 내가 너 상대편에 한의에서 만났거든? 그 어깨에 침 맞고 있던데?
아, 사실 제가 사파 싸움 할 때 턱을 찍어 눌렀습니다.
야, 부상 심해 보이더라.
근데 선배님들 저번 경기 때 밑걸어 내던져 안짱다리 무너뜨려 후려 던져 보드 걸기 거의 기술 잘 봤습니다.
아, 와사와리?
예.
근데 선배님 차돌내기 기술.
차돌 좀.
아, 너네 안다리 밭다리 기술 쓸 때 다리 확실하게 들어가야 돼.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 차돌박이 없답니다.
너 어디 그렇게 싸우라다 좀 먹어.
아, 예. 근데 선배님 잡채기 할 때.
네, 잡채 좀.
야, 막내야.
응.
모래 관리 안 하냐? 응? 아주 급하냐 아주.
죄송합니다.
연습하는데 모래에서 자갈 나왔어.
제가 근처 놀이터에서 가져와가지고.
야, 미친 거 아니야? 누가 모래를 놀이터에서 가져와, 이 새끼야.
발산초 철봉 밑에 모래 입자가 모아가지고.
야, 난 저번에 500원짜리 나왔어.
나 저번에 이거 나왔는데?
야, 뭔데, 유치야?
뭔데 이거 좋은 거야?
야, 제가 한 번만, 나 기술 한번 당해줄게, 진짜로. 한 번만.
나.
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야,
5만 원.
야, 너희들 얼마 전에 천지연 사우나 갔다 왔나?
저번에 훈련 끝나고 갔다 왔는데 어떻게 하셨습니까?
너그 탕에 들어갈 때 막 우르르 달려가지 말라 했지? 물 넘치다고 임마 쇠물 받아야 된다고 사장님한테 전화 왔어. 앞으로 탕에 들어갈 때는 2인 1조로 2명씩 들어가라.
네, 알겠습니다.
히노키탕은 혼자 들어가고.
네.
자, 건배사 한번 하자. 각자 앞에 있는 고기 하나씩 들어. 진아 어디 갔노?
셀럽 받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끼리 하자. 자, 씨름부의 발전을 위하여 씨발! 씨발! 씨발.